괴물, 마더, 살인의 추억 등 한국의 내로라하는 영화를 연출한 봉준호 감독이 드디어 2019년 5월 기생충이란 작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조여정 씨,
22일 진행된 제작보고회 현장, 봉준호 감독과 배우들이 한자리에 모여 영화를 소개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
무대 위로 네, 어떤 영화입니까? 기생충.
우리 고등학교 때 뭐 국어 시간에 님의 침묵 그러면 뭐 님은 뭐지? 뭐 이러면서 뭐 국어 참고서 보면 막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기생충의 뜻이 뭘까? 우리도 여러 가지로 한번 영화를 보고 나면 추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은데 제 입으로 직접 말씀드리기는 좀 쑥스럽네요. 예.
전원 백수인 가족의 장남 기우가 고액과의 면접을 위해 박 사장네 집에 발을 들이면서 벌어지는 사건을 그린 가족 희비극 기생충. 매번 다른 연기를 선보이는 변화무쌍한 명배우 송강호 씨, 이번엔 어떤 역할을 맡았나요?
평범하면서도 비범한 어떤 행동과 사고를 하는 인물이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연체동물 같은 느낌? 예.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서 기택의 어떤, 근데 그 모습이 특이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리의 이웃, 나 자신일 수도 있고, 그래서 더 희극적이고 또 맞이할 수 있는 어떤 비극이 있다면 비극적이고 뭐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봉준호 감독의 페르소나 송강호, 같이 호흡을 맞춘 세월만 20년이죠. 영화 살인의 추억을 시작으로 2006년 칸에 초청됐던 작품 괴물까지 함께 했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전히 회자되는 작품 설국열차까지 이어 네 번째 제안이 왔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살인의 추억의 어떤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의 느낌하고 좀 가장 좀 느낌이 비슷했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러니까 괴물이다, 또 설국열차는 또 다른 어떤 그 장르적인 어떤 묘미와 즐거움을 줬다면은 이 영화는 살인의 추억 이후 16년 이후에 봉준호 감독의 어떤 정말 놀라운 진화이자 한국 영화의 진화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발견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예.
전 되게 정신적으로 많이 의지를 했었어요. 이번 기생충에서도 그러고 왠지 강호 선배님과 있으면 제가 영화를 찍으면서 더 과감해질 수 있고 더 어려운 시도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의지가 되는 선배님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도 너무 좋았었고요.
봉준호 감독과 함께한 괴물, 여우주연상을 거머쥔 밀양 등 다양한 작품으로 칸의 단골 손님이 된 송강호 씨. 근데 살짝 미련이 남는다고요?
그런 좋은 작품들하고 이렇게 여러 번 경험이 있는데 특히 이제 경쟁에 이제 제가 상을 받지는 못했지만 두 편 다 상을 받았어요.
맞아요.
예, 여우주연상, 그리고 심사위원상.
위안.
그래서 그 전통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고. <laughs>
송강호 씨에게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또 세계 영화인들 속에 한국 영화의 어떤 진화된 모습 그리고 발전된 모습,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선보이게 돼서 무척 설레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한국판 좀비를 제대로 보여준 영화 부산행에서 용감하게 좀비와 맞서 싸웠던 최우식 씨. 이후 옥자를 통해 봉준호 감독의 사단으로 합류했는데요.
나 빼고 다 못 탔어.
이제 저희 옥자 이제 그때 시사회 끝나고 저희가 그 뒤풀이에서 이제 저녁을 먹을 때 감독님이 그때 저한테 이제 요즘 이제 뭐 할 거냐고.
네. 네. 앞으로 뭐 할 거냐?
그래서 예, 그래서 전 그때 뭐가 없어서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한다고 했었어요.
네.
그랬더니 감독님이 아, 그 운동 좀 나중에 해라. 그러니까 몸을 좀 이렇게 마른 체형으로 유지하고 있으라까지는 아니었는데 뭔가 약간 힌트 같이 주셨어요.
유지하고 있어라.
반대로 이번에 처음으로 봉준호 사단에 합류한 배우도 있습니다.
오늘의 첫 메뉴다. 야, 소리소스 기름 액체였기 때문에 기름에 넣으면 위험하다고 내가 몇 번을 말했니?
바로 봉골레 파스타 하나라는 유행어를 만든 이선균 씨인데요.
어? 똑같은 말 두 번 세 번 반복하게 하지 말고 제발!
일단은 뭐 대본을 보기 전에 감독님과 강호 형님이 저한테 제안을 하셨을 때 좀 믿기지 않았고요. 아, 내가 이렇게 조금 이런 제안을 받았다는 게 너무 이렇게 흥분이 되고 첫 만남 때 너무 떨렸어요. 그래가지고 1차 때, 제가 1차 때 잘 안 취하는데 급취해가지고 감독님과 강호 형님한테 너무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기로 결정을 하고 대본을 봤는데
네.
생각보다 분량이 많지 않아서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리액션 좀 과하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다음엔 주연 자리 꿰차길 바랄게요.
사실 저도 <laughs> 처음에 제안받았을 때 어떤 작품이어도 봉준호 감독님 작품이니까 아주 작은 역할이어도 무조건 해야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너무 다행인 건 역할이 생각보다 좀 커서 <laughs> 정말 아주 작아도 하려고 했는데 네, 조금 크더라고요.
되려 조여정 씨는 생각했던 것보다 예. 예.
그래서 더없이 행복하게 <laughs> 작업을 했죠.
네.
영화 검은 사자들에서 인상적인 빙의 연기로 큰 주목을 받은 박소담 씨도 봉준호 감독의 간택을 받았죠.
송강호 선배님의 딸로 나온다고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 가장 너무나 끌렸고 되게 벅차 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나리오를 읽고 나서는 저도 우식 오빠보단 좀 비중이 적지만 <laughs> 그래도 너무나 재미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엄마, 아빠, 아들, 딸 이 같은 구성원의 두 가족이 만나서 뭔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웠고 좀 흥미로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끊기고.
야, 김기택.
저 내년에 이 대학 꼭 갈 거거든요.
봉준호 감독과 배우들의 자신감이 증명한 매력 넘치는 영화 기생충, 5월 극장에서 만나보세요.